아, 네.
<laughs> 지금?
찬미 씨가 좀 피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드네요. 네. 여기까지 하는 걸로 네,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또 거리를 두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예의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어, 식은땀이 흐르는데요. 네.
염평안의 같이 들어염 시간입니다. 자, 벌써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염평안 사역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크리스찬 송라이터 염평안입니다.
네, 아, 이제 확실히 좀 여유가 생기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얼굴이.
네.
<laughs> 요즘 근황이 좀 어떠신가요? 음, 음.
아, 네, 요즘요. 일단 좀 살이 계속 좀 찌고 있고요.
네네.
네.
음.
<laughs>
<laughs>
아, 뭐 코로나십구 이후로는 뭐 저희가 막 사역이나 공연 이런 것들이 많이 취소돼서 저도 뭐 그걸 피해갈 수 없는 상황이긴 해서 그래도 한편으로 또 이제 앨범 작업이나 이런 다른 컨텐츠 작업들은 계속 하고 있어요.
네. 음. 그쵸. 네. 요즘 그럼 혹시 작업하고 있는 게 어떤 거 있는지 좀.
네, 그래서 최근에 그 조찬미 씨의 예, 제가 노래를 만들고 찬미 씨가 부른 그 사랑이라는 곡이.
네. 조찬미 사역자님. 아. 네. 그 사랑이.
그 사랑이 너희 두 사람 삶에 넘쳐서 온 교회에 온 세상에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제가 엄청 좋아하는 거 모르셨죠? <laughs> 조찬미, 조찬미 사역자님을 제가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네. 아, 차, 찬미 씨를요? 네네.
네, 네.
어, 사실 찬미 씨를 섭외하려다 저를 섭외했다는 좀 얘기가 조금 있었는데, 네.
어, 네. <laughs> 아, 누가 그런 그 기밀을 또 이렇게 말씀을?
네, 내, 뇌피셜인가 봐요.
<laughs>
네. 사역을 시작하는 제 친구 목사님의 결혼 축가로 이제 만든 노래였는데, 이 곡을 삼 년 전쯤에 그 저희 같이 걸어가기 밴드 멤버가 둘이 결혼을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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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네.
그래서 그 친구들, 네, 네, 결혼식 축가로 찬미 씨가 이렇게 불러줬었어요.
어. 아. 아, 정말 좋아한다고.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laughs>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뭐 바로 지금 전화 연결 가능한가요?
아, 네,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
<laughs> 어, 진짜 할 수 있어요?
네, 해볼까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저 떨리는데. 어, 가장 친한 사역자 중에 하나라고 네, 하셨는데 뭐 제가 저 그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시냐고 한번 스피커폰으로 하고 계시나요?
네, 네, 지금 연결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스피커로도 한번 해볼까요?
네. 안 받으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받는 어, 지금 울리고 있습니다.
네, 통화는 그거 되고 있네요. 네,
네. 네, 어, 지금 소리가 들리고 있어요.
네.
음.
아, 네.
<laughs> 지금
찬미 씨가 좀 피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드네요. 네. 여기까지 하는 걸로, 네, 해보겠습니다. 네.
아, 진짜로?
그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아, 더 이상 또 길어지면 또 이렇게, 이렇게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될 수 있어서.
어, 네. 아니, 조찬미 사역자님하고 제일 친하다고 꼽으셨는데, 어, 그랬는데 조찬미 사역자님은 또, 그쵸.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뭐 이게 또, 또 다르니까, 그죠?
아무래도 이제 저는 또, 그렇죠. 저는 또 결혼한 또 아이 아빠고 또 이렇게 결혼하지 않는 처녀분이시니까 또 이렇게 저희가 또 거리를 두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예의를 지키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어, 식은땀이 흐르는데요. 네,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조찬미 사역자님은 앨범은 나오지만, 네, 우리 염평안 사역자님하고는 그냥, 네, 정말 <laughs> 곡을 주는 관계고, 그런 관계로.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다 그렇습니다. 네.
네, 제가. 자, 오늘, 어, 같이 들어요. 자, 어떤 주제로 찬양을, 어, 준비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오늘, 오늘은 말씀으로 만든 찬양을 가지고 왔어요.
네, 네. 말씀으로 만든 찬양.
네, scripture song이라고도 많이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아, Scripture song.
그래서 네, 그래도 말씀이 주는 힘이 있고 위로가 있고 또 이렇게 무게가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작사가 작곡가로서 이게 말씀을 가사로 하는 찬양을 만드는 것에 대한 욕심이나 이렇게 바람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네.
그래서 저도 이제 In the Life, In the Bible 했고 마지막은 뭘 할까 이제 후보 중에 In Thy Word 이렇게 해서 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든 찬양들 좀 고민은 해보고 있는데,
음. 네. 그쵸. 앨범이. 음. 네. In Thy Word. 아, 말씀으로. 음. 음. 암스에서 지금 최초로 발표하신 거죠. 네.
아니요, 네, 실제로 지금 바람을 네, 그러고 싶다, 네, 이런 정도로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삼, 삼 집 앨범. 아, 삼 집. 네. 자, 첫 번째 우리 강추곡 어떤 곡을 선정해 주셨나요?
네, 네, 오벳이라는 팀의 수고하고 무거운.
네. 수고하고 무거운. 아, 저희 암스에서 많이 보내드린 곡이에요.
네, 아,
네, 오벳의 수고하고 무거운. 음.
이 찬양은 이제 마태복음 말씀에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모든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라는 이제 말씀을 가지고 만든 찬양인데 과함이 전혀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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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함이 없고. 아.
그냥 진짜 예수님께서 이렇게 따뜻하게 말씀하셨을 것 같이, 네, 그 오벳의 두 보컬리스트인 정상원, 김은주 씨가 되게 따뜻하게 그리고 어, 너무 호소력 있게 표현해 주셨어요.
음, 그걸 또 잘 표현하셨군요. 네. 네. 음. 아.
이 친구들이 두 번째로 발매한 싱글이었어요. 첫 싱글 다음에 두 번째 곡이었는데 올해 삼월에 이 어려운 시기에 일 집 앨범도 나왔어요.
아. 네. 네.
이 수고하고 무거운이라는.
음. 네. 아.
네, 그래서 이 곡은 강추곡과 함께 따신곡이라고도 할 수 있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또 따신 곡. 아. 아, 그렇군요.
네.
아, 오벳의 수고하고 무거운 우리 또 강추곡으로 선정을 해주셨고,
네.
따끈따끈한 신곡, 어떤 곡? 따신곡.
네, 제가 따신곡 너무 고민하다가 아, 조금, 조금 식었어요.
네. 네. 아, <laughs> 아, 조금, 조금 시간이 됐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네, 그렇죠.
아.
네, 작년 시월에 발매된 박소영님과 크리스티.
네. 음. 네, 크리스티.
제가 그 뒤에 영어를 잘 못 읽겠어요.
다시, 다, 저도 다시, <laughs> 대시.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박소영님은 재즈 보컬리스트고 서둘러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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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그다음, 네.
제가 한번 검색해볼까요?
아, 네, 좋은 것 같습니다.
크리스티 더실.
아, 더실.
네, 네.
네, 아, 다시 한번 소개할까요?
<laughs> 네, 네.
그러면 네, 박소영님과 크리스티 더실, 네, 님이 부르신 As the Deer.
네. 네. As the Deer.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시편 사십이 편 말씀을 가지고 만든 노래예요.
네. 음.
저같이 영어를 잘 못하시는 분들에겐 정말 아쉽게도 한글말이 하나도 나오지 않아요.
네.
한국 사람이 불렀음에도 불구하고, 네, 한국 분이시고, 네, 근데 두 분이서, 네, 한국 분과 미국 분, 외국인 분이 같이 듀엣으로 부르신 곡인데 As the Deer만 딱 들어도 와닿아요.
아, 소영파랑님은 한국 분이신데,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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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몰라도, 아, 이 정도는 해석이 되니까 와닿는 거군요.
영어를 다 몰라도. 네, 그렇죠. 목마른 사슴처럼.
<laughs> 아, 네.
네, 요렇게까지만 딱 시작하면, 네, 나머지는 노래가 알아서 여러분 마음을 움직일 거예요.
네. 아,
또 영어로 부른 찬양이 국내에서 이렇게 막 워십곡이 아닌 이상은 잘 소개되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지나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식었지만, 네, 오늘 따뜻한 뜨거운 마음으로 이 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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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두 곡 한번 들어볼 건데요. 어, 약간 예전에는 부담감이 있으셨는데 이제 좀, 음, 네.
네, 오늘 되게 이제 편안한 마음이고 이제 그 더시를 발음할 수 있어서 오늘 더 즐거운 마음으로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네. 염평안 사역자님께서 소개해 주시고 우리 곡 들어보도록 하죠.
네, 오벳의 수고하고 무거운과 크리스티 더실과 소영팍이 부른 As the Deer 같이 들어요.
수고.